장영실은 조선의 하층민 출신이었지만 천재적인 기술력 하나로 조선 과학기술의 황금기를 연 인물입니다. 본래 노비 신분이었던 그는 세종대왕의 눈에 띄어 파격적으로 중용되며 궁중기술자로 발탁됩니다. 그가 만든 앙부일구는 세계 최초의 고정식 해시계로 일반 백성도 쉽게 시간을 알 수 있게 했고, 물시계 자격루, 자동 물그릇 옥루 등의 발명품은 과학기술과 천문학을 실용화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세계 최초의 강우량 측정기인 측우기도 그의 작품입니다. 이러한 업적 덕분에 조선은 시간과 천문, 농업기술면에서 동아시아 최고 수준의 나라로 도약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결코 평탄치 않았습니다. 신분의 벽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고 결국 임금의 가마가 부서졌다는 이유로 죄인이 되어 역사의 전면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실록에는 그의 죽음조차 명확히 기록되지 않아 그가 어떻게 생을 마감했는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세종대왕이 그토록 아꼈던 인재였지만 장영실은 당시 사회의 신분제 한계 안에서 끝내 지켜지지 못한 비운의 천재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늘날에도 과학 정신의 상징이 되어 대한민국의 우주 발사체 누리호의 엔진 시험 발사체에도 장영실이라는 이름이 붙어있죠. 세상을 앞서간 재능이 시대의 벽을 넘지 못했던 비극. 그 이름, 장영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